<laughs> 아, 그쵸. 아, 경기 시작했네요.
아, 항상 키시죠?
아, 저는 이제 여기, 여기 방, 자, 방이 작으니까 이 방 하나만 시원하게 하는 데는 그 계속 켜놔도 전기세가 얼마 안 나와요.
네. 음, 음, <laughs> 그렇군요.
한 달 내내 켜놔도 한 이, 삼만 원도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전기세 요금 받는데
어, 아, 원룸 계신 거예요?
원룸이 아니라 옥탑방이죠, 저는. 방구석에 지금 갇혀있죠.
아, 자, 경기 시작했네요. 이번에는 나이트 엘프는 같은데 오크가 바뀌었어요. 빨간색 오크가 네, 박준 선수고요.
박준, 박준 선수.
반대쪽에 파란색 나이트 엘프가 포기.
네. 아까 제가 박준 선수한테 속았어요. 뭐냐면, 박준 선수가 저한테 뭐라 했냐면, 그, <clears throat> 지금 박준 선수 자리에서 보시면 알타가 위쪽에 지으면은 연구소 아이템을 빼먹는 거거든요.
네. 네.
움직임이.
어, 그게 휴먼은 그런데 요즘은 오크가 무조건 심시티가 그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잡던지 뛰던지 해도 무조건 똑같더라고요. 오크는. 요즘은.
근데 박, 제가 박준 선수가 이제 제 방송 와가지고 심시티를 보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
알타를 제가 이제 위쪽에 지었, 지었다고 쳐요.
네.
근데 이제 바로 사냥을 안 하고 달려요. 그러면은 왜 그렇게 지었냐.
아, 박준 선수가?
그런 말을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갖고 저, <laughs> 저는 그걸 믿고 박준 선수가 플레이할 때 알타가 이제 기본적으로 오크가 초반에 선택을 할 때 사냥이냐 달리냐. 근데 사냥을 할 때 사냥터에 가까운 쪽에 알타를 지어가지고 저는 박준 선수가 사실 사냥을 하고 달릴 줄 알았는데
네. 네. 음.
꼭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그 휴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에코아일에서도 인피가 아래쪽에다 알타 지어가지고 아 이거는 멀티 아니면은 용캠을 잡는 거겠구나 이게 생각이 되고 그러는데,
그쵸. 휴먼은 거의 그렇죠. 네.
네, 근데 오크는 요즘은 그냥 정해진 심시티 틀에서 벗어나지가 않더라고요.
음, 저도 심시티 막 대충 하다가 요즘에 이제, <laughs>
네, 요즘에
아, 아, 천원 돈에 감사합니다. 천원 돈 해주시면서 박준 선수 그 성대모사 해주셨어요.
네.
너랑 내가 같냐, 이렇게.
<laughs>
그쵸. 저는 박준 선수가 아니니까. 근데, 아, 네. 역시 알타를 위에 지어놓고 아이템 빼먹었네요. 어택클러. 이러면은 기분이 되게 좋아요. 나이트엘프도 어택클러나 노빌 들고 시작하면 기분 되게 좋지 않아요?
그쵸. 그 두 개 뜨면 정말 기분 좋죠. 날아갈 것 같은 느낌으로 이제 시작할 수가 있는데,
네. 근데 어택클러가 더 좋아요. 왜냐면 노빌은 살 수가 있잖아요.
음, 아 근데 어택클러는 싸잖아요, 오십 원이.
살 때?
그죠? 살 때.
아, 나왔을, 아, 진짜 가격 차이도 있죠. 노빌하고도 팔 때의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네. 자, 일단은 포기 또 원문회를 했는데 박준 선수가 투보로 하면서 홀업이어서 이 grunt push가 엄청나가지고 포탈 타고 시작합니다.
아, 이거 포탈을 벌써, 박준선 이면 wisp 잡겠죠?
그쵸, 박준 선수가 이런 거 절대 안 놓치거든요.
오늘 안 때리죠. 네.
제가 많이 당해봐서 하는데 박준 선수가 심시티 열려있으면은 지옥이에요.
네. Wisp, wisp 한 기 더 잡고, 위에서 노빌 산 다음에 아마 트롤 잡지 않을까. 아, 그래도 포기 한 마리밖에 안 죽은 거는 되게 좋아요. 어? 한 기 더? 아, 두 기.
아,
아처. 아, 아처. 아, 살렸고요.
만약에 입구 안 막았다면은 박준 선수 여기서 텔포까지 사가지고 한 번 더 할 거예요. 오, 뭐가 가만히 앉아 있어야 돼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일 문에 홀업 했잖아요. 지금 wisp 두 개 잡히면 나무가 굉장히 부족하죠?
네. 그렇죠. 두기 똑같이 뽑아줘야 돼요.
자, 홀업 됐을 때 한번, 어? 헌터스홀로 올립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게 어쩔 수 없네요. 이게 삼 티어 탈론각이 아예 안 나오니까.
음,
아, 그러네요. 지금 문엘도 셰퍼 하나에 세 개 터지는 문엘 위치인데요.
와. 자, 이거 박준 선수가 좀 쇼맨십이 있어서 저거 보고 한번 시도할 수도 있어요. 네.
네, 플라이 같으면은 백 퍼센트인데
박준 선수라면 기대, 네. 한번 일단 기대를 해보죠.
박준 선수여서 모르겠네요.
근데 박준 선수는, 아, 그거 터트려도 실패할 가능성도 있고 잘하는 선수한테는 안 먹혀서 그냥 돈 낭비할 수도 있어. 요런 생각으로,
네.
네, 안 할 수도 있어요. 박준 선수가 이제 저한테 항상 뭐 하면은, 야, 그런 건 잘하는 선수한테는 뭐, 그런 거 먹히지도 않는다고 저한테 그런 말 하거든요.
음.
네, 잘 막으니까 프로 선수들은 아마 <clears throat> 괜히 하면 또 <clears throat> 셰퍼가 또 비싸잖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무도 많이 들고.
네, 이백 원.
나무 백 원. 그래가지고. 아, 데몬이, 자, 이거 엠신궁 노리는데 박, 아!
오!
자, 그런트 위로 살짝 올라가고, 빠지고, 어, 어, 아, 이거, 이걸 박준이, 어?
어, 이거, 데몬, 와.
야, 이게 크리가 안 뜨네요. 이게 옛날 때 박준 선수였으면 크리 뜬 거 아시죠, 여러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방금 전에 포기도 진짜 그 좋았던 게, grunt 하나 잡고 가고 싶었거든요?
하나, 한 대 더 쳤으면.
네, 근데 한 대 더 쳤으면 죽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포기도 굉장하네요.
근데 방금 그런, 마- 그런 장면에서는 보통 크리가 잘 뜨긴 하는데, 크리가 안 떴어요.
네.
아, 아, 센트리 와드는 되게 좋네요. 지금 포기 입장에서는. 포탈도 없는데, 네, 맵의 시야를 가져갈 수 있고.
제가 요즘 나이트
자, 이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엘프전 하면서 느낀 생각인데, 저거 지금 오크가 오거 건틀렛 나왔잖아요.
네. 네.
저는 저거 나오면은 무조건 치튼한테 chieftain 데미지 올라가는 템, 힘템은 다 몰아주거든요. 보통 이 오크들이 그냥 팔기도 해요. 근데 저게 chieftain이 저 템을 갖고 있으면 데미지 그 오르, 올라가지고 팩토리를 부시거나 영웅을 때릴 때 좀 괜찮긴 하더라고요.
네. 음. 그것도 괜찮겠네요. 근데 오크들은 보통 처음에 저거 나오면은 오크가 체력 올라가면은 꿀 효율 좀 떨어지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많이들 팔더라고요.
네, 거의 네, 근데 저는 요즘에는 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웬만큼 인벤이 부족하지 않으면 일단은 팔진 않아요.
네. 음. 아니, 치프튼이 한 대 치는 걸로도 영웅이 죽고 안 죽고가 정해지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아, 그래도 포기가, 아, 박준 선수 눈치가.
어,
자, 아이템 경험치 먹었고.
델포 잘 먹었어요.
아, 근데 데일포, 아, 레벨업하고 슬로우 풀려가지고, 네네.
근데 먹자마자 이거 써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잘못하면. 이거 약간, 네.
포기가 문해 관리 때문에 마나번을 불만테 할만했는데 하진 않네요.
네. 지금 약간 그 장재호 선수가 이 맵에서 이것도 많이 보여준 빌드인데, 오크전에서 데몬비마 삼삼 찍고 오십 드라이어드. 딱 지금 포기가 하고 있는 게 그거거든요.
음,
A player's
네.
근데
일단
forces are under attack.
공방, 네, 공방 일업을 항상 해줘야 되는데 아직 나무가 없어가지고 드, 아, 드라이어드 너무 많이 찍어놨는데요?
아직 방업은 안 눌러줬어요. 아, 방업 됐네요. 방업 됐어요. 네.
지금 하나 취소하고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이는데.
공업? 음, 그래도 일단 방일업은 돼 있고. 어, 피온! 아, 아, 깜짝이야. 아, 민책 나왔어요. 피온을 벌써 소환합니다. 자, 불마 주려고 민책은 안 먹고 있죠. 좀 플라이랑은 달라요.
네, 플라이 그냥 먹었거든요.
불마가 지금 월을 떼고 있는 건 약간 좀, 네, 약간은, 네, 좀 낭비했고, 시-, 건틀릿 칩튼한테 넘겨주고, 아, 지금 후위 공격 가려고 지금 마음이 급해갖고, 근데 지금 센트리 와드 때문에 지금 보고 있거든요, 포기가.
시간 낭비. 다 봤죠, 예, 다 봤죠.
기지로 잘 빠지면, 자, 이러면 또 지금 약간 이득을 봤어요, 포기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천은 죽어도 돼요. 네, 아천은 내줘도 되고.
자, 문엘도 다섯 개까지 하면서 그냥 오십 드라이어드가 아니고 육십 드라이어드까지 그냥 팍팍팍팍 찍어주겠다는 모습이죠.
어, 예, 박준 선수 워스톰포 찍었을 거거든요?
네.
꿍. 아,
와, 그런트가 아처 세 개가 있는데 아처 하나하나 영웅을 찍어놨어요.
네, 아, 박준 선수 타겟팅이, 피 없는 grunt 뺐고요. 아직 히스 안 썼어요. Chieftain 때려주고 있는데.
어, 히스 썼는데 치튼이 나가야 되는데 치튼!
스스 썼고요. Chieftain. 아, 근데 Chieftain, 어? 자, 히스 썼고, Chieftain!
트 천사.
아, 저 Chieftain이 만약에 Ogre Gauntlet을 넘겨줬으면, 지금 이러면은 나이스 엘프, 나이트 엘프 기지 베이스라서 Dryad 충원이 좀 더 빠르거든요?
그렇죠. 진짜 사전에 힘 플러스 육이 됐으면은 체력 백오십이거든요.
그리고 Endurance, 비마 삼 레벨. 그쵸. 비마 삼 레벨 됐고, Chieftain Endurance aura도 좀 커요.
그렇습니다.
Chieftain Endurance aura 때문에 raider를, raider가 살아가고 안 살아가고도 되거든요.
아, 아까 나왔던 데이포 따뜻하고요.
대포 나온 거 개꿀. 와, 근데 불마가 진짜 세긴 세네요.
지금 데몬이 진짜 이 교전 내내 프리 딜을 다 넣었는데,
어?
야, 어차피 끊길 것 같아서, 예, 판단 좋았어요 지금은.
필포, 아, 먹었고요. 자, 설마 보존 사각, 무포!
어, 근데 어,
와, 무포 먹었고. 아, 근데 데몬, 데몬, 데몬을 또, 데몬 잡혔고, 귀엽고 잡아냅니다, 데몬을.
데몬이, 아, 데몬 전사. 양쪽 다 상처뿐인데, 그러면 이제는 세컨이 나오는 거는 박준 선수죠.
그쵸. 그리고 지금 불마가 살아있는 게 더 크죠. 네. 근데 그나마 나이트엘프가 다행인 게 워가 살아서 기지까지 와가지고 이게 워가 있으면 수비하는데 되게 수월하거든요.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시간 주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비마도,
아, 아, Dryad가 너무 많이 나갔죠?
아, 이거 Dryad. 아, peon 둘 잡다가, 아, 하나 잡다가 Dryad가 끊기면
아, 이거 잡히면은 Chieftain 삼 레벨 인듀 이 스킬 찍나요?
인듀 이스킬.
아, War Stomp 이 스킬.
아, 이 인듀.
아, 인듀 이 스킬.
예, 인듀.
네, 인듀 이 스킬. 아, 비스마터 Ensnare.
너무 많이 나왔거든요. 다음 인스네어 쿨되면
자, 워가 어디까지 가죠?
지지.
지지. 아, 근데 이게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네.
불마가 오거 Gauntlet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지금 피통이 팔백오십이 넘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역으로 생각해보면은 좀 포기 입장에서는 불마가 좀 단단해서 불마를 때릴 생각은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세 번째 경기에서 두 번째 매치죠.
네.
박준 선수와 포기 선수의 경기. 먼저 보시는 진영이 한, 열한 시 쪽 빨간색 나이트 엘프 포기, 반대쪽에 파란색 오크 박준 선수. 이게 색깔이 매번 바뀌네요, 선수들.
그러게요.
번갈아 가면서.
알타 위치가 아래쪽이네요.
어, 포기가 지금 위습이 고민하다가, 예, 고민했어요, 지금.
고민한 것 같아요. 그쵸, 예, 맞아요.
그 상점 옆에 잡을까?
아, 여기, 아, 그 상점 쪽 잡고 시작하는 플레이도 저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상점에서 노빌 더스트 사고 또 옆에 코볼트까지 또 끌어다가 잡기도 하더라고요. 굉장히 빠르던데.
네. 제가 그 사냥은 제가 제일 먼저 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크 플레이어 입장에서 그렇게 시작하는 게 좀 더 껄끄러운 것 같아요.
데몬이 처음에 그 용캠 옆에 있는 거 조그만한 거 세 개를 먹고 아처로 그 상점 옆에 있는 걸 잡기를 시작을 해요.
네.
그럼 데몬이 양말 쪽 하나 빼먹고 바로 이제 뛰어가면 아이템을 딱 줍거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상점까지 딱 잡는 건데, 이게 단점이 제 쪽 용캠을 무조건 상대한테 거의 줘야 된다는 거.
음, 음. 근데 만약에 템이 뭐 되게 베스트로 떠주면은 베스트로 뜰만한 게 없나요? 어차피 뭐 어택클러 나와주고 그리고 상점에서
대신 장점은 네, 상대한테 안 뺏긴다는 거. 불마한테.
음, 그쵸. 거기 사냥 다 끝나도 불마가 이제 아이템 두 개밖에 안 빼먹은 상태라서.
네, 똑같이 두 개씩 먹고 시작하면 할만하죠.
네. 야, 빌드가 달라요, 박준 선수. 음.
이거 아예 노베럭이면은
후barrack 할 거예요. 박준 선수 no barrack 거의 안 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홀업을 한 다음에 늦게 올리면서 불마는 스스 찍고 뛰나요?
사냥 그냥 아이템 빼먹고 가겠죠?
네, 빼먹고 가는.
설마 배, <clears throat> barrack 올리러 가죠? 그쵸? 저는 박준 선수가 barrack 안 짓고 게임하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박준 선수는
네.
되게 중요하다. 아, 또 mana stealing wand.
아, 또 섀도우 클로. 전판에도 이랬거든요, 정확하게.
<laughs> 그래, 그니까요. 박준 선수는 아이템 어택클러?
아, 태클러.
아, 고구마레님 안녕하세요. 어택클러. 아, 이거 바로 가나요? 어?
어, 아까 똑같은데요. 그냥 플라이하고 동선이 멘틀.
<laughs> 아까보다 낫네요, 그래도. 아, 또 그냥 써버려요?
네. 네, 마나번 하고 그냥 빨아버렸고요.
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일단 상점은 캔슬 되고요. 위습,
저거 또 저거 깨지죠, 그죠?
예, 저거는 굳이 왜 다시 올렸죠? 괜히.
네. 어, 비트인가요? 아, 백 비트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네.
아까 전판보다 분위기가 포기가 근데 좀 나쁘진 않아요.
저 아까는 불마가 아이템을 막 몇 개씩 들고 다녔는데 이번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네.
이거 비비면은
야, 이거 설마 위습으로 비벼서 꿀 취소? 아, 삼십삼 원 날렸고요. 불마가 지금 꿀을 하나밖에 안 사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아파요.
네.
지금 근데 지금 박준 선수 생각은 그거 같아요. 어차피 나엘이랑 똑같이 버서커 사나요?
버서커?
사네요. 어차피 버서커 스부가 없으면 못 잡죠.
그렇죠. 있을 수도 있고요. 저거 쫓아가면 이제 본진에 아, 상점 완성이 됐네요.
네. 아, 이러면은 자, 불마가 약간 할 게 없어요. 그럼 지금 빨리 코볼트 빼먹어야죠. nobility 산 다음에.
네, 노빌 하나 사주고 코볼
A player's
텔포를
어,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아, 아이템 못 샀어요.
안 샀어요?
딴 데 신경 쓰는. 어, 버서커 왜 내려가다가 자, 그런트로 비벼주나요?
지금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박준 선수도 지금 이 티어 타이밍이어서 본진 건물 올려야 되고 세컨 찍어야 되고 버서커도 비벼야 되고요.
네. 자, 꿀은 버서커한테 해주고, 야, 그런트로 비비고. 어, 박준 선수 컨트롤이면은 요 정도는 살아가죠. 네.
포기도 오버하지 않고요.
데모니 텔, 텔포? 텔포?
다 팔고 텔포.
텔포, 텔포 스보? 아.
아, 그냥 아이템 다 파니까 돈 남으니까.
아, 근데 이거 워낙 박준 선수 테크가 빨라가지고,
네.
일단, 라찌는 좀 봐야겠는데, 아, 라찌도 이거 취소가, 킬비가 들어가고 텔포 타고, 아,
텔포 타면은 깨지긴 깨져요.
아, 그런트로, 네, 근데, 야, 그런트로 비벼주고 있고, 아, 이거 지킬 것 같은데요?
피가 아직 육백이기 때문에.
입구 막아주면?
아, 근데 버서커는 자를 수 있겠네요. 이거 하나 정도.
아, 이거 스스쿨 또 돼요. 어? 아, 왜 뒤돌아봤죠? 이러고서 아처 잡고, 아처 잡았고요.
이거 버서커 주고 자기 쪽 잡아가면 괜찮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그리고 또 버서커 사나요? 자원이 좀 빡빡해가지고 또 사진 않는 것 같네요.
자, 샀어요.
버서커는 경치를 주면 안 되죠.
샀어요, 샀어.
버서커 샀고, 버서커는 경치 주면 안 돼요. 데몬 삼 대 삼, 그쵸, 네. 저렇게, 저런 거 버서커 한 마리 죽어가지고 데몬이 딱 삼이 딱 안 될 게 또 되는 경험치가 될 때가 있거든요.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네, 저런 거는 정말 상대한테 경험치 안, 죽을, 어차피 죽을 거면 경험치 안 주는 게 되게, 와, 힐링 와드 대박이죠, 아이템.
아, 너무 좋은 아이템. 이거 있으면은 이 독 던지는 쪽 어디든지 잡을 수 있어요. 탈론 가지고.
네, 어, 빨간 양말 나왔고요. 박준 선수 불마 지금 템 어마무시합니다.
아,
버리고 가나요? 저거는? 인텔리전스 멘트.
진짜 아이템 버릴 아이템이 없네요.
자, 여기
박준 선수가 지금 만약에 멀티로 바로 온다고 치면 사냥이 끝났기 때문에, 자, 지능책 비마.
네.
자, 사냥 끝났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한시 쪽 가는 거 파악됐고요.
탈론 한 마리, 네, 한시 쪽 스틸 가능할 것 같아요. 아, 탈론 변신해야죠, 그냥.
아, 동선 읽혀가지고 지금 깝깝하겠는데요, 진짜.
아, 네, 치트는 푸탱링 나왔고,
저도 죽었고요. 이제 박준 선수가 요 바깥쪽부터 해가지고 잡는 이 코스가 결국은 이제 나중에 앞마당하고 상점 쪽을 다 남겨놓기 때문에 이 같은 일 다 잡으면은 결국은 칩튼 오까지도 후반에 발라볼 수 있거든요.
그쵸. 박준 선수가 또 불마로 이렇게 보면서 치튼 따로 사냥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A town is under siege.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번에 앞마당 잡아줍니다. 이거 일곱 시 잡고 가는 것도 괜찮았는데 굳이 그렇지 않고.
아, 근데, 자, 어태클러? 그 데몬도 템이 좋으면은 데몬의 힘으로 오크 이길 수 있거든요? 진짜 저는 플레이하면서 데몬템이 불마템보다 훨씬 좋으면 저는 못 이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데몬이 레벨 사도 찍혀있고 하면은 이제 안 죽잖아요. 이베이전 이 스킬부터는.
예.
영웅 까기도 쉽지가 않고.
더스
근데 이번에 아이템이 그렇게 좋진 않, 않아서 어클 하나 들고 있거든요.
도고부까지 들어오고. 아, 멀티 던지네요. 네, 멀티 던졌고.
네. 칩튼 삼.
지금 여기서 쿠엘 같은 거 하나 들어주면 되게 엄청 세질 텐데. 어, 그래도 데몬 삼 레벨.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플라이랑 할 때보다 분위기가 좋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훨씬 좋아요. 훨씬.
네.
플라이 당할 때는 진짜 처음부터 그냥 압살 당했거든요. 자, 이쪽 잡아주면서 블레이드 마스터 레벨도 좀 맞춰주고 있습니다.
야, 어? 아, 힘, 아, 근데 <laughs> 방금 힘책 나왔는데 불마가 먹었고요.
네.
치트는 어느새 경험치 삼 점 오. 경험치책 나왔었나요?
아니요, 하나도 안 나왔는데 그냥 사냥을 잘 돌아가지고 쑥쑥쑥 올랐죠, 그냥.
어, 어, 아래 코볼트, 자, 이거 지금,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후일 공격 가죠. 지금 마, 지금 마법, 마법은 됐고, 아이템 중요합니다.
아, 그래도 포기도 여기서 포탈도 있고 싸움이 그렇게 힘...
와, 쿠엘 떴어요.
아, 그건 몰라요.
아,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진짜 몰라줬어요. 여기 책도 경험치 책 나오는 지역 아닌가요, 여기? 아, 힘책.
아, 힘책. 비마가 먹어야죠. 네. 여러분, 저런 거는 그, 힘영웅이 힘책을 먹고 민첩영웅이 민책을 먹어야 돼요. 저런 거 책 하나 때문에 진짜 나비 효과가 돼서 좀 너무 자주 말씀드리지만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몰라서
근데 저는 데몬은 민, 지능책 빼고 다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쵸.
네, 데몬은 딜탱이기 때문에 네, 다 먹어줘야 돼요.
탱, 탱 역할도 하기 때문에.
비마야 미안하다.
아, 팩토리 위치가 너무 좋아요. 아, 박준 선수 지금 히스 제대로 넣었고, 교정컨이.
탈론만 놓고 있죠 거의. 아, 버섯 그 워커 하나 잘리긴 했지만 별로 크게 상관없고요.
와. 아, 탈론 다 죽었어요.
이게 shockwave를 많이 쓴 것도 아니고 딱 한 방 썼거든요 처음에.
와, 인조완드 나온 거 제대로 써줬고.
이게 오크가 멀티 던진 교전이에요.
그쵸. 그냥 포탈을 타는 판단이 좀 더 좋지 않았나. 자, 팅커.
네.
보존 없거든요?
포탈 넘기고 포탈.
포, 포탈 넘겨줬고.
남은 건 삼영웅 뿐이죠. 뭐 워도 깨고 가면 그만이고요.
그쵸.
깰 수 있을 때 깨야 돼요.
박준 선수 지금 워, 워커 하나, 버서커 하나 잡혔죠?
버서커 지금 본진에 살아있는데 두 개였나요?
살아있나요?
네, 본진에.
아, 아, 살렸네요.
예.
그러면은 워커 한 마리 죽은 거죠?
그 지금 본진에 보시면 pillage up을 하고 있다는 거는 이제부터 안 싸우겠다는 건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운영을 한번 해주겠다. 한 바퀴 돌아서.
예, 한번 돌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올 수 있으니까 본진 가서 정비하고 다음 싸움을 하기보다는 그냥 운영으로 조지겠다.
조지겠다.
예, 포탈도 없거든요.
비마는 포탈 사러 빨리 달려야죠. 여기 센트리 와드 하나. 아, 그냥 피온을 잡아야죠.
A town is under siege.
팩토리 깔고
피온 치고 그냥 팩 깔아놓고 포탈 사야 돼요.
집에 와야죠.
뭔지 몰라도 아이템 팔았고 보존 판 건가? 보존 있었나요?
텔포 페이, 어, 어, 아, 아, 왜 데몬 혼자 가죠?
아, 이거 데몬이 세긴 세요. 세긴 센데
불마, 네, 링크도 있고, 네, 아, 데몬 죽었죠?
설마 대일포 있거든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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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 미스인 것 같. 데몬 죽고 죽고 포탈.
아, 막타는 크리. 아, 그냥 기지에다가 텔포를 찍고, 그 안쪽에서 데몬이 그냥 야금야금 딜을 했어야 된 건데, 아, 오늘 포기 컨디션이 안 좋나요?
그쵸. 문엘 마시고 상점에서 힐포 사면서 버텨줬어야 되는데.
그쵸. 아, 그래서 요런 컨트롤은. 아니, 근데 나오면 안, 사- 탈론 mana가 없어요.
네.
사이클론 쓸 수 없거든요?
한 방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없어요. 이제 없어요. 사이클론. 아, 도망가면서 탈론 다
이야,
A player's forces are under
죽이고 가네요.
네.
attack.
멀티 쪽은 냅뒀던 버서커와 워커가 깨끗하게 정리해 놓았고요. 포기는 인구수가 막혀서 데몬도 뽑지 못하고.
네, 버서커 한 마리 더 샀네요. 모네 완성되면은 터번에서, 아, 지지.
지지.